네, 반갑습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많이 찾으시는 연식 스펙의 K9을 가져와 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20년 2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기아 더 K9 3.3 터보 4륜 마스터즈 2 등급의 차량인데요. 3.3 터보 차량답게 기본적으로 전자계기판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끝나면 섭섭하겠죠. 당연히 추가 옵션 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VIP 시트, 거기다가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2020년식 차량답게 주행거리 또 준수하겠죠. 약 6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신차 AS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 일절 걱정 없이 구매하실 만한 차량이고요. 당연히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당연히 누유 없겠죠. 성능 올 양호입니다. 자, 오늘 차량 메리트 너무 좋습니다. 연식 키로수 옵션까지 상당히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 꼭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0년식 기아 더 K9 3.3 터보 4륜 마스터즈 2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LED 헤드램프 상태입니다. LED 헤드램프 탑재되어 있는데요. 기스 깨진 부분 백화 현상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하단부 범퍼 마찬가지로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전면부 그릴 보시겠습니다. 2020년 형식부터 그릴이 이렇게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까진 부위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마찬가지로 전면부에 smart cruise control, 레이더 센서판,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전면 본닛 한번 보겠습니다. 본닛 상태도 상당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본닛 너무너무너무너무 깨끗한데요. 다만 정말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 스톤 칩이 있었습니다. 스톤 칩은 붓칠을 한 자국이 살짝 있습니다. 요거 제외하면은 정말 깨끗하고요. 이렇게 전면으로 보면은 거의 안 보이는 수준입니다. 자, 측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부분도 아주 깨끗합니다. 문콕, 기스, 찌그러짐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정말 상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마찬가지로 이중접합 차음글라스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휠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휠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휠 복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 조심스럽게 잘 운행을 했던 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휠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에 보실 수가 있고요.
뒷바퀴도 휠 복원을 하지 않았지만 정말 깨끗한 휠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 트렁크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부분도 아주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도장 상태 훌륭하고요. 썬팅 부분도 마찬가지. 그리고 테일 램프, 하단부 범퍼까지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공간 아주 깨끗하고요. 널찍널찍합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그리고 뭐 침수라던가 이런 거 걱정 많이 하시는데 절대 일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이상 없이 정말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측면부 조수석 쪽 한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콕 기스 없습니다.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문콕 있더라 하더라도 제가 다 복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상태 역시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합니다. 휠 너무 깨끗하고요. 자, 앞바퀴 휠 마지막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 상당히 좋죠? 네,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 상태 다 살펴드렸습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깨끗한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합니다. 손잡이 부분, 수납판 부분, 기스 같은 거 전혀 일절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런 가죽 부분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버튼 역시 너무 깨끗하고요. 하단부의 각종 버튼들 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한번 보셔야겠죠. 운전석 시트입니다. 자, 거의 뭐 평평하죠. 네, 아주 팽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름 같은 것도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약간의 사용감만 있을 뿐 큰 주름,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마찬가지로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깨끗하고 청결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시트 하단부 쪽 보시면 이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좌측 보시면 후측방 경보장치, 차선 유지 보조장치, 전자 파킹 탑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마찬가지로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까진 부위 없습니다. 기스, 더러운 부위 없고요. 마찬가지로 양쪽 창문에는 이렇게 수동식 sunshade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에도 상당히 역할이 좋고요. 자, 시트 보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깨끗하죠? 예, 정말 하자 잡을 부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VIP 시트, 뒷좌석에 VIP 시트 추가되어 있고요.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탑승을 해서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계기판 탑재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상당히 화려하고 임팩트 있죠. 자, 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60,661km입니다. 60,661km입니다. 약 6만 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상당히 엔진 상태, 미션 상태 양호하고요. 신차 보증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마찬가지로 side view 왼쪽 깜빡이 그리고 오른쪽 깜빡이 너무너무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핸들 상태 steering wheel 까진 부분 없습니다. 가죽 손잡이 부분, 손상된 부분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양쪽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리모컨입니다. 왼쪽 부분 핸들 리모컨 아주 아주 깨끗하죠. 자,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보험료 할인까지 되는 기특한 옵션이고요. 자, center fascia 한번 보겠습니다. 대화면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거기다가 전방 카메라까지 너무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단부 버튼들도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까진 부위 일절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도 마찬가지로 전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좌석 통풍 열선, 핸들 열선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기어 knob 상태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drive selector, auto hold, DIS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동 rear 커튼, 주차 보조장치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VIP 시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까지 추가되어 있고요. 상단부 올려보시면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HUD 들어가 있겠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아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상태, 정말 좋은 차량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좌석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시고요. center fascia 정중앙입니다. 깨끗합니다. 운전석 부분 시트까지 상당히 깨끗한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필러 및 천장 부분도 오염, 스크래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에 walk-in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급차의 상징 3존 advance 송풍구, 그리고 상단 올려보시면 이렇게 메이크업 거울까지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아까 말씀드렸죠. VIP 시트 추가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VIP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통풍 및 열선 시트 가능하고요. 전동 rear 커튼, 그리고 DIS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과 우측 양쪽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기능 및 rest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DIS로는 이 뒷좌석 dual 모니터까지 조절하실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뒷좌석의 편의 옵션은 뭐 다 들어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내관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정말 상태 좋고 깨끗하고 옵션 좋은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꼭 전화 주시고요. 자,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2020년 2월 최초 등록입니다. 기아 더 K9 3.3 터보 4륜 마스터즈 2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자, 3.3 터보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자 계기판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4륜 들어가 있었죠. 거기다 뒷좌석 VIP 시트, 거기다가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 너무너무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주행거리 상당히 준수했죠. 연식도 좋은데 주행거리까지 6만 킬로입니다. 6만 킬로. 아직 잔고장도 없지만 잔고장 걱정도 하실 필요 없이 신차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판매 금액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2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설정해 주시면은 꼭 마음에 드신 차량 가져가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에 또 이 시간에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차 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